안녕하십니까. 중앙회장 후보 노시권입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강자는 함께해서 강자고 약자는 함께하지 못해 약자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동력은 회원들 서로가 함께하고 있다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회장을 선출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별정우체국과 우정사업본부가 함께 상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정사업본부가 일방적으로 우리의 희생만 강요한다면 저는 당당하게 아니오라고 하고 우리를 위한 모든 일에 망설임 없이 앞장서 행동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무하는 동안에는 행복하고 즐겁게 근무하고 만약 별정우체국에 소임이 당한다면 국장님들은 정당한 보상을 위한 지원과 정년 보장, 직원분들은 공무원으로 전환하는 별정우체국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별정우체국을 만들기 위해 행동하겠습니다. 대의원님과 대의원님에게 자신의 선택권을 위임해 주신 회원들이 공감하는 후보, 행동하는 후보, 회원들의 질문에 대답하고 행동하는 중앙회를 만들고자 하는 후보 노시권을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